엄마는 평생 풀만 매시는, 응?
응?
풀만 매시네?
응?
평생 풀만 매셔.
몰라. 그럼 이거 저게 배차가 비더라네 풀이.
응,
그냥 벌레만 잡느라고 풀을 안 뽑아서.
응,
그래서 어제 그저께부터 이제 배차가 무수가 그저께까지 매고서 어제부터 배차를 다 맸을 건 어제 많이
응. 배추에서는 풀 하나 없지.
풀도 있고 벌레
응. 벌레도 없고.
저렇게 다 뽑아내게 됐잖아.
음.
일본 사가지고 가면 거기 벌레가 따라왔나 봐요.
어떻게 이렇게 밭을 깔끔하게 해야?
그래서 나는
응,
칙칙이다가 약 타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하면 아침 저녁으로 줬더니 몇 개 하나 만점이랑 성점이랑 싹 지겠지 하나도 없어.
응. 그래서 이 풀을 다 일일이 다 매는 거야?
나는 매는 거지. 매고 또 저기 조심히 해주고.
응. 어, 좋지.
벌레가 아주 진짜 배도 안 난 것이 그렇게 있어.
음. 이 도라지 씨는 내가 뿌린 지가 거의 한 5, 6년 됐는데?
그, 응?
이 도라지 씨 뿌린 지 5, 6년 됐잖아.
이거 저거 다 캐버려야겠어.
어,
근데 지금도 저거 실뿌리 들었을 겨. 꽃 피는 거니.
아니, 5년 된겨. 5년도 넘었을 거야, 이거. 이 슈퍼 도라지라고 해서 약도라지라고 해서 이것을 도라지를 캐서 또 옮겨 심으면은
응. 응. 아이고.
또 거시기하고 하는데, 일단 올해 씨 받아서 지금 씨 맺혔잖아.
씨가 어딨어?
여기.
다 지질로 쏟아졌어.
그러니까 그것 저 해서 또 옆으로 해놓고 해야.
아이고, 그래.
근데 이제 이렇게 나는 이게 엄마 이렇게 풀 매는 걸 매지 말아라 이렇게 하지 않잖아. 매라 하잖아.
뭐예요?
근데 놈들이 봤을 때는 94수 된 엄마가 이렇게 풀 매가면 자식들이 저 불자식 놈들, 예?
아, 그래도,
지엠이, 예? 백수가 가까워지는데 이렇게 일하게 내버려 둔다고 욕하지 않을까?
내비를 자식들이 일하라는 놈이 어딨어.
그제?
그래.
그럼 나는 이런 거 풀을 매라 하잖아.
예?
손놀림 해야 되거든.
성도 그러더라고.
응.
뭘 해도 하야겠다는 그 의욕을 가지는 거야.
그럼, 그럼.
나는 그거 가지고 있지.
아, 나 이런 거 안 할란다 라고 하는 순간, 예, 엄마의 삶의 의욕은 내가 뭐하러 살지?
자, 그것도 있어. 내가 뭐하러 살지.
응.
그냥 안 죽어지는 걸 어떡해.
그렇지. 그럼.
그래서 거시기 내 동갑모군이 지금 여기 참 몇 년 다녔지야.
음,
그런지 요양병원에 갔어.
음,
그래 아들이 형제라나 그러는데 집도 잘 줬더라고. 그래 지엄냐피를 문패도 지엄냐피도 달아주고 했는데
음,
지엄니가 그냥 조석을 끓여먹고 댕겼어. 그래 이빨도 하나도 없고 자기 못나서 그렇지 먹고 살기도 괜찮하겠는데 이빨 하나도 안 해놓고 평생을 살았더라고.
음, 음,
근데 지금 요양병원에 가 있어. 그래 지엄니 요양병원에 데려다 놓고는 지엄니 죽걸랑 집을 고치던지 지엄니 살았을 때 집 고치고 와서 함께 살았으면 어때요.
음,
지엄니 속상해서 집 고치느라고 난리여 지금.
음,
이게 불효요. 엄마 저 자기 손으로 밥 해먹다가
음.
지금도 집에서 두면 하는데 요양병원에 갔다 와서 뭐 먹도 안 하고 그냥 있지야.
자, 그러니까
자기 못나서 그랬지 왜 이빨 하나도 못 해놓고 살아. 젊어서부터 나는 내가 해놨어. 그래 이렇게 이래도 있은 게 자식들 흥은이 둘라. 자식들이 일을 안 해주고 지금 세상에
요것도 이렇게 바로 여기 저 음지잖아.
이빨을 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저 아침에 이제 요 비닐하우스 때문에 그 음지가 됐을 때는 아침에 일하고 또 저녁 때는 하지 말고 또
아니야, 요새는 저녁 때도 괜찮아. 금방 치우지 뭘. 더울 때가 그렇지.
엄마는 이렇게 생각해. 자식이 동네 사람들이 저 후레달 놈들, 저 불효 자식들, 자식이 욕을 많이 얻어 먹으면 먹을수록 엄마는 장수한다.
응.
일을 많이 하니까. 예?
아니
그렇게 생각하고 저기 이제 90대를 보내야.
지금 요구하는 사람도 없어.
아니, 자식들은 욕을 먹여야지. 예, 쓰세요. 예, 예, 예.
예?
화장실, 화장실.
예, 화장실 쓰지 뭐.
응, 응, 응. 그렇게 거시하면 돼.
요구하는 사람은 하고 자기네들 자기 시방 동무들 다 거기 보냈어. 진짜 언니도 다녀.
어, 길째 엄마도 다녀?
진짜 언니
그, 어디, 엄마 다니는데?
86인데 지금 그녀는 노성으로 다녀.
길째 엄니 지금 86인데 다녀?
요새. 그럼 아무것도 모른대야.
아이고. 예?
근데 거기 가서도 보면
응,
그 뭐 게임하는 걸 줘.
응,
그러면 이렇게 육자를 이렇게 아래 위로 있어.
음,
하나씩 떼어서 느리야 그 사람들은.
음,
근데 그게 사람 머리를 보려고 두 줄을 해놨더라고.
음, 음,
나하고 또 나하고 같이 있느니 그녀하고는 서로 상의도 안 했어도 똑같이 그렇게 그걸 오려 붙였어. 다 하고서 앉았는데 다른 사람은 아직도 모르었어.
음, 음,
하나씩 하나씩 붙이려고.
음.
그래서 공부하라고 그렇게 한 거지. 그렇게 학교 붙이면 어떠냐고 그러길래. 야, 이 양반들아, 우리들이 이제 공부해서 뭐 하겠어. 노인네들 머리 어떻게 돌아가나 보려고 이렇게 해놨어. 내가 그랬어. 이렇게 해줄 때 그렇게 한 사람들은 그런 게 선생들이야.
음.
아이고, 참 이렇게 하시는데 나하고 강순자하고 둘만 그렇게 했어. 남자들도 그렇게 하나씩 오래가지고 언제 이걸 하냐고 언제 하냐고 고시랑거리고 앉았더라고 사내들도. 날도 고집도 안 먹었어. 그 응?
그러니까 엄마는 그렇게 이제 엄마보다 나이 어린 사람들, 그 엄마보다 이제 나이 어린 사람들이 정신은 엄마보다 못한 사람들이 많잖아.
응. 맞아. 뭐, 머리가 안 돌아가.
예, 그런 사람들을 보고 엄마는 희열을 느끼면서 세상을 사는 게 나이 먹고서는.
응.
어?
그래.
항상 어?
그래.
저 엄마도 이제 지금 94지만 100세 되면 이제 그 사람들처럼 인지 능력이 떨어지고 어? 정말 그때 가면 구시렁거리고 하겠지만 그 전까지는
그러지. 그래, 그, 저, 선생들이 사진을 찍으면 그래.
음,
이렇게 머리를 써야 하는데, 그렇게 해서 언제 저걸 붙이냐는겨.
음.
그래, 해놓고 앉았잖아.
그래요. 나는 하여튼 뭐 동네 사람들한테 저 불효자식 막 이런 소리 많이 내가 들어야 엄마가 오래 사는겨.
아니요, 불효가 아니라, 거기 보낸 사람들이 잘했다고 그러더라.
아니요, 여하튼 뭐
혼자 집에서
그래도 이 동네에서 엄마가 최고령자 아니야.
제일 많아지.
제일 최고 고령자를 이렇게 혼자 살게 냅두니까 동네 사람들 봤을 때는 아이 저놈의 자식 저 왜 저
응.
없는 돈 있는 돈 다 긁어서 가르쳐 놨더니 어, 나이 드신 분이 혼자 놔두냐고 욕하지. 근데 내가 그 소리를 많이 들어야 엄마가 건강 오래 산다니까.
나는 기찬이 언니는 집에서 일하고 그러는데도 거기 보내는데 노인네가 자식들이 어떻게 하면 자식들 소문이 안 나나 그걸 모르더라고. 이렇게 하고 가면 왜 이렇게 일찍 오냐가 이제 지금은 4시 반이 데려다 주잖아.
응,
4시 10분이면 와.
응.
회관에서 놀다 오라는데 며느리가. 그냥 어떻게 여기를 걸어오냐. 하다 가면 내가 데리러 갈 텐게 그래 돌아다니게. 그냥 돌아다니는 것도 꼴도 보기 싫은겨.
그럴 리가 있어. 제 차가 얼마나 착한데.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어 4시면 사실 일찍 보내주는 게야. 너무 일찍 보내주는 거고 아침에 8시에 데리고 갔으면은 4시까지 있다가 집에는 한 6시 정도.
응. 그런 게,
겨울에는 4시면 괜찮아.
그 겨울에는 어둡지.
그 어두우니까 4시면 괜찮은데 여름에는 그 뜨거운데 저 집에다 이렇게 모셔다 드리는 게 그런 게요.
그런 게, 거기서도 우리가 3시면 끝나. 그런데 반 시간을 거기다 둬.
그러니까 그
일찍 못 데려가게 해야.
음,
그 센터를 4시 반까지만 변호란디야. 일찍 못 비게 해야.
음, 음,
그래서 거기서 더 있다 오는겨.
음. 와, 하여튼 이
나는 와서 얼른 이걸 매야겠는데.
<laughs> 거기 있으면서도 어?
맞아, 기껏해로들 저런 데 풀 매고 다 해놓은 거 봐. 너 나 없을 때 저랬었냐?
아이고 여기 진짜
뒤에서 서른이 새끼 뚫치고 환사탄애가 생겨서 뚫쳐서 물 이리 빼는 게 일 나오고 다녔어, 이래.
어? 이 이 졸밭도 그냥 이 졸밭도 그냥 그 풀 맨 다음에 졸밭 풀 매야겠네.
예.
예, <laughs> 할 일이 많아서 좋네.
응? 내가 오늘은 뭐 한다, 뭐 한다, 이거 다 하고, 이제.
응,
저 전화 놔주러 오니까 우리 아랫방 긁히는 것이 그게 쑥 빠졌어.
응, 응,
이렇게 눌렀다 폈다 하는 데가.
응.
그런 게 테이프도 해주면 그래. 아들들도 이거 사다 해달라고 해요. 그래야 그러고. 그러고 전화번호 어떻게 써? 이런 그전 번호 그대로 해요. 그래 그러고. 이거 한 게, 한 5년 되는지 나 잊어버리들 안 했어요. 그런 게 어떻게 이렇게 안 잊어버려요. 한 5년 뒤는 왜 잊어버려요? 우리 영감 돌아가서 거기 군인 갔다 온 지가 응? 30년이 저 60년이 다 됐어도 군번을 아는데 그런 게 군번이 어떻게 돼요? 9344319요 그랬대. 아이고 저는 제 것도 잊어버렸어요.
<laughs>
깜짝 놀라 그니까.
이 사람이 이 숫자 개념이 예, 많은 사람들이 장수해.
음. 예, 그런 게 그 기사가 저 전화 놔주러 오니까 그래. 아이 저는 제 군번도 잊어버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항상 그 한 10년 전부터 엄마한테 얘기한 게 뭐야? 자기 전에
그런 게, 음,
항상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100까지 쉬고 또 거꾸로 100, 99, 98, 97, 96, 95 이렇게 해가지고 또 거꾸로도 쉬고 반드시 그걸 하고 하는 게 치매 예방이라든가 엄마가 숫자를 개념을 갖고 있는 만큼 오래 사는 게야.
아이고, 네, 오래 사는 게 아니라,
그 숫자 계속 치고 핫도 계속하고 이 응?
그러니까
이거
아이고, 어쩐 일이오. 그러니까
이 풀 누가 여기 하나를 뽑아준 사람 없잖아. 엄마가 다 뽑았잖아.
그럼
그럼 그렇게 사는겨.
은정이 엄마도 와서 풀 뽑은 생각은 하면 지가 와 한대야 한다면서도 이걸 보고서 환장이야. 이게 뭐냐. 배차 갈았지 내가 그랬더니. 이건 저 속 차는 배차가 아니야. 크면 이제 뜯어서 겉절이서 해먹으면 돼.
근데 사실은 엄마 팔자도 참 농부 팔자도 기구해. 아버지가 경찰 생활 계속 했으면 참 <laughs> 농부가 뭐야. 그냥 멋진 삶을 살았을 건데, 그제?
내가 그이더러 그랬어.
응.
그전에는 전화도 없고 36개월을 편지를 했어요. 그런 게 겉봉을 쓰다 본 게 이렇게 군번을 냈어요. 내가 그냥 겉봉을 나중에는 겉봉을 안 보고서 봉투를 썼다고 했더니 다시 쳐다봐 나를.
<laughs>
아이고, 저는 제 군번도 잊어버렸어요. <laughs>
근데 사실 아버지가 복이 많아. 엄마 같은 분 만나서.
그래도 내가 생각해도 내가 어려서 똑똑했어.
응, 응,
동네에서 국민학교도 안 댕긴 사람을 종신을 그리 말을 하더라고. 그래 악떡같이 안 가고 이리 갔는데 우삼촌도 거기를 마음이 있어서 했어. 애가 착하다고.
응.
그러니 내가 싫어. 우리 친정 가문을 무시당하는 거예요. 그런 이로 가면. 아, 우삼촌이랑 외할아버지랑 낫게 끼게 생겼어. 그래 안 갔거든? 그랬더니 우삼촌이 내기다 그렇게 어려서도 잘했지만 그렇게 잘하셨어. 그래. 나도 우삼촌 돌아가실 때 입고 가시는 도포 내가 명지 나서 해드렸어.
어, 그럼, 뭐, 엄마, 아, 외삼촌 서울 살면서도 매년 와가지고 매년 여기 왔잖아.
그런 거 우삼촌한테 생일 때마다 가고. 그런 게 연선 애들이 그자들이야. 아이고, 이모네 집 가면 오이갈집도 있는 것 같더라고. 애들이 이모가 우삼촌 생일에 깨러 갔다고 온다고 저희 집에 자자고 해서 가서 잤대. 우리 집 와서. 저기 인규하고 인규 저기 막내 누인가 같이 댕겼네 애들도.
음,
그랬다고. 엄마 없다고 너희들이 오라고 해서 왔디야. 우리 집 와서 잤디야. 근데 애들이 밥을 해먹더랴.
음,
이모는 우삼촌 생일에 깨러 갔다고.
음. 하여튼, 이렇게 꿈지락 꿈지락 풀 메고 해야 백수하는겨.
그리고 동네 사람들이 자식 욕한다 하더라도 엄마는 아니 그래도 젊은 자식들 말이야 그, 응?
이거 아니야. 누가 욕.
그 나름대로 늙은 부모님 놔두고 그냥 이렇게, 응? 얼굴 코빼기도 그냥 자주 뵙지 않는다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그냥 넘기고 나는 엄마가 오래 살기 위해서 이런 거 하는 거 내비두는 게야.
그런 사람들이 저희 부모한테 더 잘못하는
대신
내비주잖아면,
수정이가 자주 찾아뵙잖아.
응?
수정이가 자주 오잖아.
수정같이.
한 2주에 한 번은 그래도 그런 게 얼마나 행복해. 손녀딸이 2주에 한 번씩 오는 것이 어디요. 누가 여기 이 동네에서 어? 2주에 한 번씩 뭐 40km 이상 이렇게 오는 손녀딸 있는 사람 있어?
아니, 저 숙진 있는 이 와도 가게가 치매가 막 너무 심해.
없잖아. 음.
그런데 나하고 동갑인데 머리도 안 빗기고 그냥 자빠져 자. 저기서 어찌 할머니 데리러 가면 아침도 안 먹이고 와야 소용없더라고. 그래서 할머니 보러 온다는데 더 대견하지. 그냥 치매가 너무 심해.
하여튼
그냥 막 손상들한테도 막 욕하고 왜 지랄들 하냐고 하고.
음, 어, 하여튼 여하튼 엄마가 오래 살아야 자식들이니 아 나도 오래 살 수 있구나, 어? 그런 희망이 있는겨. <laughs> 장수 집안에서 우리가 태어났다라는. 그러고 옛날에는 백수 살면은 국가가 엄마한테 지팡이 하나씩 선물을 줬거든.
응.
장수 지팡이. 그런 걸 하나는 받을 때까지는 오래 살아야지. 해마다 이렇게 배추도 심고, 내가 와서 배추 심어준 적이 없잖아. 무도 심고 이렇게 엄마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하는 게야. 어?
이게 나 집이 없던 애 풀이 많아가지고 그 씨가 이렇게 오래오래 두고 안 해비오.
자식들 도움 없이. 음. 하여튼 엄마가 94수 내년에는 95수지만은 이런 거 배추라든가 이런 것은 내가 아직까지는 키워서 너희들 김장 담그는 준다 이런 마음으로 저기 저 재밌게 농사 줘.
아유 몰라.
그게 우리는 고마운 거지. 예? 또 이렇게 옛날에 얘기했잖아. 이렇게 나이 먹으면, 예?
그리고
나 호미 들고 이래도 이래도 호미 뺏지 말라고 옛날서부터 그랬잖아. 그 어? 저기 저 아버지는 지게 아버지 맞게 딱 쬐까맣게 짜주라고. <laughs> 그게 그 효자다. 그런 얘기를 예전에 뭐 5, 60년에서 더 많은 얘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낮을 때 나와도 그늘 쫓아다니고 이렇게 내는
그럼 그늘 쫓아 햇빛 여름에는 절대로 나오면 안 되고 물 갖고 다니고 물 항상 물, 그래도 항상 옆에는 물이 있어야 돼.
예. 요새는 괜찮아.
엄마가 갑자기 그 목이 마르거든. 그때 물이 없으면 큰일 나거든. 그러니까 안 먹더라도 여기 시원한 여기다 이 비닐하우스 이 속에다 하나 이렇게 옆에 놔뒀다가니 한 모금씩 마셔가면서 해야 돼. 물이 생명이야. 그래요.
지금 몇 시냐?
하여튼 매년 이렇게 농사 지셔.
몇 시요?
지금 11시 정도 됐지.
이것 좀 갖다 저기다 쏟아. 그 양지다 저기다 마르게.
응, 알았어. 알았어. 그렇게 하는 게 매년 이렇게 농사 져서 자식들 저기 저 김장 담그라고 배추 이렇게 심고 하는 겨? 예?
음.
<laughs>
어제 은정이 엄마도 호박 따가매.
예. 호박 이렇게 해가지고 어제 호박 따가지고 왔더라고.
호박 따고 호박잎 따고.
음,
그저 하우스 바깥에 양지다 널어.
참. 알았어요. 응. 이 건강 지키는 방법이라. 예, 저희 어머니가 94세인데 제가 이렇게 일을 시킵니다. 불효자식입니다. 제가 불효가 큰 만큼 엄마는 장수를 합니다. 예, 제가 그걸 알아요. 예전부터 그랬어요. 나이 먹어도 일하는데 일하지 말라 얘기하지 말아라. 내가 알아서 하는 거니까. 그 얘기를 30년 전부터 했는데 요렇게 이제 94수에 됐네요. 그래요.
연산 성은 좀 어떠냐?
형도 좋아.
좋아?
몸이 좋아. 응.
음,
많이 좋아졌어. 작년서부터.
다행이네.
형이 지금 90 됐나?
성은 아홉이요. 여든아홉.
89이야? 응, 좋아.
서울 성이 한 살 더 먹었어.
서울 형은 90이고,
90이요.
다 우리는 장수 집안이구나, 외갓집이.
나보다 4살 적어.
예, 그래요. 이제 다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데, 제가 불효 소리를 많이 들으면 들을수록, 예, 엄마는 장수합니다.
아이고.
예.